서울 도착. 지금 카페 저서초? 네, 가고 있는데 애들 데뷔 5주년? 카페 한단 말이죠. 식당 갔다가 콘서트장 바로 갈 거예요. 카페에서 봐요. 도착. 5주년 축하해.
야, 하이터치 할 수 있어.
존나 웃기네.
어, 대밴드 붙였어. 어? 카페를 지키고 있다고.
카페를 지키고 있는 수다리.
기다리.
아직 이름 없음.
그렇게 더빙하는 하영이.
이름
그렇게
빠바밤.
지어주세요.
찍는 로로.
빠라란.
이름. 때문에 잘 안 서져. 이 꼬리 때문에.
의지해 그럼 토랭이한테.
근데 진짜 우리 그럼 크리스마스야? 초록색 빨간색 뭐야? 그러니까. 좀만 앉아있다 이거 부활 성공하면? 아, 부활 성공 못하면 아니, 아니, 그거 아니었어. 맞아, 맞아. 아니, 알라분이 기다려도 돼. 알라분이 48분에. 아, 진짜?
근데 오뚜기가 CJ보다 좀 나은 게 뭔지 알아?
뭐예요?
오뚜기는 와.
네.
내 사랑 돈까스.
뭐?
그 우리 내 사랑 돈까스.
만우절 때?
어.
아, 그런 내년으로 하자.
또 까먹을 걸.
도착!
포즈다. 아, 힘들어. 그지. 데이 쇼핑백 웃기다.
갔어요.
예.
오자마자 선물 보따리.
얘는 맨날 볼 때마다 키가 커.
맞아.
원래 컸어.
아니야, 더 크고 있어, 맨날.
아니, 더 커.
아닌데.
언니, 이거 봐라.
응?
하나, 둘, 셋, 짠! 한 방에 됐지요. 언니, 용이 보여줘.
옹이. 근데 이거 이뻐.
안 보여. 너무 이쁘다.
마동아 뭐야?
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야, 내 입술.
에위.
아,
나도, 오, 야, 카드 다르다. 아니네? 아, 뒤에 멘트가 다른가?
똑같아. MJ 가자.
아니지, 여기로 가야 돼. 티켓. 팔찌 받으러 갑시다. 마동 come on.
마동 왔어.
우리 오늘 VIP.
우리 바로 그거임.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간다. 하나, 둘, 셋.
응. 데이비, 데이비.
하나, 둘, 셋. 오!
동이 나왔다.
어, 진짜?
우진이 나왔어.
어.
야, 나, 오.
우진데, 오, 우리 다 모았다.
우리 다 모았다. 어. 일단 꺼?
이쁘다. 어.
대박 사건.
동동.
그냥 건너.
동동, 빨리 갖고 와.
그냥 해.
그래, 하고 싶은 거 해. 대희 하고 싶은 거 다 해.
좋다. 누구야?
나야!
안녕 고마워. 가자. Love me or hate me, 너의 향기 알지 못하는 것들 나도 모르겠는데 너가 뭘 알아요. 애정이라는 명분이 뭐지? Just do it. 잊혀질 순 없으니까.
Okay, my man, Avenue. Drop the beat, yo!
하나둘씩 계속 이어가다 보면 영원을 타는 별자리가 될.
조심히 가! 우프와 동프들을 보고 계십니다.
한번 더.
신나신 우프와 동프님을 보고 계십니다.
에비뉴는 바로 지금 에바지야.
너가 먼저 선창할 거야?
내가 할게.
에비뉴는 바로 지금.
혜진이 해야 되는데.
그러네. 여기 소리 안 나네. 아, 일단 먼저 하자, 우리끼리.
그래.
에비뉴는 바로 지금 에바지.
아직 안 했는데? 아, 다시. 지금 한다.
어.
에비뉴는 바로 지금
에바지.
말아요, 말아야죠. 맥주부터. 근데 맥주 전 기울여서 기르면 안 돼. 그게 더 가스 많이 타가지고 배도 많이 부르고 살 더 찐다. 어. 괜찮아, 혜진아, 괜찮아, 혜진아. 뭐 종이다. 딱 해줘. 하이.
된장찌개. 오늘 이틀차.
그 완벽하죠? 바로 캐리어예요. 우진아나 캐리어 빨강색이다.
그리고 리본. 마이크도 달렸네. 빨간색.
좀 마이크도 있어요. 우이. 오빠한테 연진아는 제이 갖고 싶은데 교환할래? 옆에서 완전 안 했잖아 너.
맞아. 아니 왜 나는 이러면서.
나 근데 몰랐어.
아, 이거 좀 일기처럼 이렇게 카드 지갑 해줬으면 좋겠어.
이게 제일 편해.
일기처럼.
그럼 애들 지나갈 때 말해. 카드 지갑 해줘.
라이머가 보이면 라이머를 그런
너 이거 보이잖아.
어. 어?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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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어?
오늘 이틀째.
많이.
어, 나도 찍어야 되는데. 같이 찍어줘.
너무 웃겨.
아니 산다. 그램미야. 그램미야.
브이브이. 장.
저 앞머리 뻥 존나 많이 됐어.
<laughs>
네? 많이 됐어요.
팔찌 그리고 VIP.
VIP.
어제랑 오늘 달라요.
오픈.
대위.
대위.
홍현이.
너무 예뻐.
우진이. 웅이.
너무 예쁘다.
완전 예쁘다.
짜잔.
이라도 해주기.
Singer 아니, 근데 어제 후반에 보니까
오케이, 약속. 약속.
저희도 그게 되게 좋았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한 분 한 분 이렇게 뵙는 게
오늘도 열심히
써도 되겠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마지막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이틀 너무 즐거웠습니다. 마지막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에이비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